Ernest Hemingway와 Thomas Hardy. 두 작가의 글은 너무도 다릅니다. 헤밍웨이는 단문으로 감정을 절제하며 씁니다. 반면 하디는 세세한 묘사로 장면을 그립니다. 같은 언어를 쓰지만 완전히 다른 세계를 보여줍니다. 감각의 다양성. 인지과학자들은 이런 차이를 감각 뉴런의 다양성으로 설명합니다. 사람마다 세상을 느끼는 방식, 즉 시각, 청각, 상상력의 활성 패턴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머릿속에 장면을 그리지 못하는 아판타지아형이고 또 어떤 사람은 풍경이 영화처럼 보이는 하이퍼판타시아형이죠. 언어의 공통감각. 하지만 그 다양성 속에서도 우리는 다른 언어를 이해합니다. 영어 발음이 아무리 달라도 우리는 공통된 소리를 인식하고 그 안에서 의미를 포착하죠. 이건 단순한 문맥 파악이 아닙니다. 우리의 감각이 언어의 공통된 리듬과 패턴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언어의 교집합. 모든 언어에는 교집합이 있습니다. 그건 문법도 단어도 아닌 감각의 패턴입니다. 단어의 발음, 리듬, 강세, 멈춤, 이 모든 것은 언어의 생리적 공통분모입니다. 우리는 그걸 듣고 배우는 게 아니라 느끼며 배우는 겁니다. 사람마다 세상을 다르게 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서로를 이해합니다. 그 이유는 모든 언어가 인간 감각의 공통된 리듬 위에 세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언어는 논리가 아니라 감각의 공유입니다. 그리고 영어는 그 감각의 교집합을 찾는 여정입니다.